우리 함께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제사 장 <clears throat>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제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주의 은혜가 아니면 이렇게 주의 말씀에 이 새벽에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뜻이 계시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며 이 하루의 승리를 위하여 저희를 불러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어느 날 불현듯 아버지 앞에 섰을 때에 부끄럽지 아니하고 우리 아버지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나의 종아 인정하시며 안아주실 것 사모하며 오늘도 그 길을 굳건하게 살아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은 우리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어서 그저 눈에 번쩍번쩍 뜨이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사 절 말씀 우리는 이렇게 시작했죠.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미래를 꿈꾸거나 과거를 회상할 필요가 없는 단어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생존하는 지금 우리 삶의 자리자리입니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 내가, 내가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들, 친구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파송하시는 자리마다 나아가서 만나는 세상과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마땅히 우리를 바라보며 인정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일꾼이라는 말이 좋은, 좋은 표현으로 일꾼이라 되어 있는데요. 일꾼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사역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노예라는 의미예요. 노예. <clears throat> 다시 말씀드리면 사람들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알기를 바란다. 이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이 노예라고 하는 말이 종의 어떤 다른 표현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문화 속에서 이 종은 그저 마당 쓸고 논에 나가서 일하고 뭐 이런 머슴 정도의 삶인데요. 이 성경에서 노예라고 표현했던 사도 바울이 굉장히 좋아하는 표현이죠. 노예라고 하는 것은 배 밑바닥에서 노젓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그걸 상상을 못하는데 이 유대 문화권 속에서 이 제국 속에서는 노예들 하면은 그 사람들이 떠오르는 거예요. 이름도 없습니다. 그냥 햇볕도 보지 못합니다. 그저 맡겨진 일이라고 하는 것은 내 손에 쥐어져 있는 이 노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당신은 누구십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누구냐? 나는 그리스도의 노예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 말씀은 내게 속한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내게는 주인이 있는데 그분은 주, 어, 주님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 나는 자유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걸 막으시면 나는 말 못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나는 쓰임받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의 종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고백할 때에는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 나의 주권을 철저하게 포기하고 나의 주권을 온전하게 주님 앞에 내어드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송하시는 우리 삶의 현장 현장마다 우리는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우리 주님에 의해서예요.
주님에 의해서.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세, 이, 어, 이 생활의 어떤 그, 어, 우리 리액션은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면은 안 됩니다. 할 수 있는 것에 그 한계에 멈추어서 우리가 멈춰 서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라 하면은 가라는 곳까지 가야 돼요. 나는 못합니다. 이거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죽기까지 하겠습니다. 죽을 정도로 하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의 그 자리까지 하겠습니다. 이것이 노예가 주인에게 할 수 있는 그 말이에요. 정말 실제적으로 어, <clears throat> 그 고전적인 그 역사극을 보게 되면은 뭐 쿼바디스나 뭐 이런 그 당시의 것을 보면은 배 밑바닥에서 노젓는 사람들은 그저 마지막 힘까지 노젓다가 쓰러져 죽잖아요. 그 마지막 죽음의 순간까지 내 것이, 내 것을 쥐지 못하는 것, 이게 종이고 이것이 노예입니다. 누구를 위하여서? 주인을 위하여서요. 그리스도의 종이라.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해서 나를 드립니다. 이란 고백이 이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종이라. 이것을 세상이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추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누구야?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았을 때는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인정되어지고 나타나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이죠. 그것이 은혜죠. 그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방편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우리에게 어려운 길도 갈 수 있고 깊은 계곡도 갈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누구의 소유라고 하는, 소유라고 하는 것. 저는 어제 우리 교회 어르신 가정을 잠시 방문했었는데요. 뭐 이제 연세가 다 되시고 기력이 많이 쇠하셨어요. 그렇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게 있었습니다. 곁에서 그 어르신을 돌보는 그 부인 권사님께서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 갈 거인데 두렵지 않고 무섭지 않고 자꾸 이 방법 저 방법 하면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그렇게 몸뚱아리 굴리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하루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가면은 감사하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 어, 이 사람을 받아주실 터인데 나는 목사님 천국 믿어요. 그래. 나는 천국 믿어요. 아, 그렇죠. 천국 믿으면은 바둥바둥 안 거리죠. 두려움이 없죠. 마지막 그 순간이 가까울 때 그 마지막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처음 순간이 되잖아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종된 마음입니다. 내 생명 내가 마음대로 하나요? 내 재물 내가 마음대로 하나요? 맡기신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맡기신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 그것이 아버지 그리스도의 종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세상이 우리를 알아줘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좀 이 말씀들이 그리스도의 종이라든지 비밀을 맡은 자라든지 조금 순화되어서 기록이 되고 번역이 되었지만은 여기에서 맡은 자라고 하는 것도 역시 내가 고른 것이 아니에요. 내가 능동적이고 긍정적으로 내가 가서 하나님의 일을 잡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뭐 한 자입니까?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비밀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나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나 안 맡았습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이 우리의 그 성도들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 이렇게 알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내가 맡으려고 하지 마세요. 맡기신 것을 받으세요. 맡기신 것 앞에서 우리가 충성을 다하면, 이제 다음에 나누겠지만 충성을 다하면 맡기신 하나님이 기쁜 거지 내가 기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으실 그 영광을, 그 면류관을 우리에게 돌려주시는 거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의 힘, 네가 힘이 겹도록 충성하였구나. 네가 못하는 자리까지 달려갔구나. 내 한계를 바라보지 않았구나. 목숨 걸고 충성하였구나. 마지막까지 다 드렸구나. 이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여 주실 때에 그 모습에 얼마나 그야말로 우리 요즘 말대로 꿀이 뚝뚝 떨어질까요? 그 눈으로 바라보시는 그 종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비밀을 맡기셨다는 것은 놀라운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그 저는 어렸을 때 참 그런 그 소재의 만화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 뭐냐면은 그 뭐 보물섬을 찾아가는 뭐 지도를 뭐 구해가지고 선장들 막 이런 나오, 이야기들이 나오는 그런 만화들이 많았어요. 참 재밌었어요. 미지의 세계를 찾아가는데 거기에 어 그, 그 비, 보물 지도를 어떻게 해서 구하고 그 표시가 무엇인지를 알아가고 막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에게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 맡겨주셨다는 거 뭐죠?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건데요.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 그 길 갈 수 있는 그 보물 지도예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보물 지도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 심장에 새겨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거 보이지 않습니다. 식구들은 뭐 가라 가지 말라 하지만은 그러나 이 보물지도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갈게, 내가 가서 이 보물을 찾아올게라고 일어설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의 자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비밀을 맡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사명감을 가지고 그 소명감을 가지고 오늘도 그 귀한 시간, 그 귀한 기회를, 기회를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이런 일들을 할 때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눈에 번쩍 뜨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이 충성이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면 다 끝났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이 어떻게 살아야 되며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가 어떤 자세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되는가, 우리들에게 맡기신 이 시간 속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어, 그 동력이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충성이라는 말. 충성은, 충자는 마음의 중심이죠. 가운데 중자의 마음심이죠. 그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 언자의 이룰성인가요? 네, 이룰성이죠. 네. 그럼 무슨, 무슨 뜻이죠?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되고 말씀을 이루어야 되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있습니까? 내 마음속을 차지하고 내가 앉거나 서거나 생각나는 그 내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고요. 그리고 그것을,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우리는 무엇인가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 중심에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그 소중한 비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늘 내 하루 종일 잊혀지지 아니하는 나의 삶의 동력이고 삶의 중심이고 삶의 목표고, 그저 앉으나 서나 앉으나 서나 나는 이 비밀을 간직한 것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능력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길이고 나의 삶의 방편입니다. 이것이 중심이에요. 이것이 충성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말씀하여 주시는 대로 아멘하고 순종하고 기력을 다하기까지 나아가겠습니다. 이게 충성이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직 여기 성경에서는 판단이라는 말을 사용했는데요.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이웃도 판단 못하고 나 자신도 나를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누가 판단합니까? 하나님께서 판단하세요. 왜 하나님이 판단합니까? 하나님 거니까요.
왜 하나님이 판단합니까? 하나님이 맡기셨으니까요. 우리는 그거의 가치를 잘 몰라요. 이 가치는 맡기신 하나님이 알아요. 그래서 이 귀한 것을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그것을 행하도록 하셨을 때에는 이것을 정말 그 생명을 걸 가치가 있는 거야? 이것을 정말 내가 피곤해도 해야 될 가치가 있는 거야? 우리가 몰라요. 우리가 그걸 판단하면 안 돼요. 맡기신 일을 하면은 돼요. 왜 우리 교회도 힘든데, 내 삶도 힘든데, 내 수입도 줄었는데 알지도 못하는 저 민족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선교 헌금을 해야 되고 선교사를 파송해야 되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서 우리가 재정을 써야 됩니까? 그 가치를 우리는 몰라요. 그러니까 이 저 코로나십구 와서 성도들도 줄어들고 헌금도 줄어들고 그러면은 선교사 후원도 줄어들고 후원하던 선교사들 자르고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 형편에 따라서 좌우될 가치입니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판단할 게 아니라고요. 그 일을 우리는 마지막까지 정말 충성으로 다할 것밖에 없습니다. 판단하시는 이는 아버지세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을, 무엇을 위하여서 뛰었는지, 무엇을 위하여서 달렸는지, 무엇을 위하여서 고민했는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십사 시간 가운데 무엇을 위하여서 힘썼는지 그것을 판단하시는 이는 아버지세요. 열심히 뛰었는데 수입이 없어 좀 줄었다고 염려하지 마세요. 아버지께서 아세요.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예레미야서 십칠 장 십 절 말씀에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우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나를 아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아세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운영하세요. 내 능력으로 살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능력을 꿈꾸고 아버지의 능력을 바라보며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멋지고 놀라운 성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람 바라볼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귀한 일, 이 귀한 길, 그것에 충성을 다할 때 세상이 우리를 마땅히 알 겁니다. 아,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 정도 되면, 그 정도 되면 성공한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 영향력, 그 향기를 드러내어서 세상이 우리를 그렇게 인정할 때에 바라보시며 흐뭇해하실 수 있도록, 네가 지치고 네가 어렵고 네가 아프고 네가 불편한데도 그 일을 이렇게 이루면서 인정을 받고 살아가는구나, 잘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지 아니하시면은 어디로 가야 될지, 그저 우리 육신의 열매를 따먹다가 지나갈 이 하루, 그렇게 살지 아니하도록 말씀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바라볼 수 있는 이 놀라운 성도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직 그것 향하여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것 때문에 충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여 주시는 환경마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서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서 우리 아버지 앞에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주님께서 오늘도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오늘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좀 말씀의 제목은 그저 말씀 있는 그대로 그리스도의 일꾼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이 한 단어만 하여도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의 질과 삶의 방향이 분명히 정해집니다. 어, 내 임금 되신 예수 그리스도 위하여 죽기까지 살겠습니다. 오늘은 한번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서 내 인생이 없어지고 어, 그럼 나는 뭐야 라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은 그렇게 살겠습니다. 살게 해 주옵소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약해지지 아니하고 이 새벽에 이 말씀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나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세상이 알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도록, 살 수 있도록 기도의 힘을 얻기 위하여서 이 아침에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아무도 나를 판단 못합니다. 평가 못합니다. 우리 아버지만 나를 판단하고 평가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아버지 손 붙잡고 오늘도 아버지 뜻 이루기 위하여서 살아가는 충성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옵소서. 지키게 하옵소서. 얻게 하옵소서. 이거 먼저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